네, 아, 칠삼삼팔 님, 네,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네.
아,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어디신가요?
아, 예, 경, 경북입니다.
네, 경국님. 네, 자, 말씀하시죠.
아, 제가, 이, 처음부터 보지 못해서 이거 주제가 뭔지, 어, 뭔지를 정확하게 제가 좀 파악을 못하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아, 네네네. 뭐, 파악, 못- 파악 못 하셔도 됩니다.
어,
뭐. <laughs>
아, 그, 그 하고 싶은 얘기 해도 됩니까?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자리를 빌려주셔서 감, 감사드리고요.
네.
어, 아, 참, 저기, 우리 락, 어, 락티비 대표님께서 우리 이 공화당을 나가셨잖아요.
음, 네.
예, 나가셨는데요.
예, 공화당을 나갔다기보다는, 네, 정치, 정치 정당에서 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어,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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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표현이 직박시하셔서 죄송합니다.
네. 네.
어, 어, 그래서 저는 아직 우리 공화당 당원이거든요.
네네.
어, 당원인데, 어, 제가 우리, 어, 공화당에 계실 때, 우리 락, 락티비 같은 인기가 뭐 상당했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뭐 사실이고요.
음. 네네네.
또 모든, 모든 분들이 또 좋아했었고, 참, 어, 안타까운 마음에 제가 <laughs> 우리 그 락 대표님한테 뭐 좀, 어, 댓글, 댓글에, 어, 아, 좀 돌아와 주십시오.
네. 네.
또 막 이제, 이제 이런 댓글이라든가 이제 좀 남겼었거든요.
아, 아, 네.
그거를, 그, 우리 공화당에서 받는가 봐요, 그거를.
네네.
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좀 얄밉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많죠. 많아요. 많을 거야.
아니, 어, 그, 뭐, 약간 비꼬아서, 뭐, 락님 돌아오세요.
네.
뭐, 좀 우리랑, 이제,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데, 좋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제가, 어, 그 우리, 어, 락티비에 제가 이렇게 통화를 하게 된 것은 다름이 아니고, 제가 우리 공화당의 책임당원도 맡고요.
네. 네.
그리고, 어, 또 서명단장도 겸하고 있는데,
네.
우리 공화당에, 물론 또 여기에 전화해서 내일 되면 또 난리 나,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지만, 애국은, 어, 애국으로 봐줘야지, 어, 그거를 너무, 어, 멀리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잠시 그 락, <laughs> 어, 그 선생님한테 이, 저 자리를 좀 빌렸거든요.
음. 음.
죄송합니다.
자, 제가 이제 답변 드릴까요?
네네.
네.
어, 제가 삼 년, 삼 년 가까이, 어, 삼 년 가까이, 이, 제가 올해 그 구정 연휴 때 이월 이십오일 날 이 탈당계를 냈으니까, 어, 삼 년 가까이, 아, 이 사실상 따지고 보면 이천십칠 년도 팔월 삼십일에 창당을 했지만 그 전부터, 어, 이, 이 활동이 됐으니까, 오구 대선 끝나자마자 그게 시작이 됐으니까, 어, 지금 거의 뭐 삼 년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아, 네,
삼 년이 조금 모자라는 시간 동안 이 정치정당 활동을 해봤지만, 아, 역시 이 가수의, 이 가수의 길하고 또, 어, 이런 방송을 하고자 하는 사람과 이 정치정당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한, 아, 그런, 어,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얼마나 애착이 많았습니까?
네,
그리고 또, 어, 뭐, 단가도 제가 작곡을 한 제 곡으로 뭐 만들어 드린 바가 있고, 어, 또 우리 공화당 때는 단가를 만들어주고, 뭐, 어, 일 원짜리 한 푼 받지 못한, 네, 그런 사태도 있었습니다.
네.
어, 저는 실제로 몇백만 원이 들어간, 네, 그런, 어, 제작비가 들어갔는데, 자, 그런 사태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뭐 음해를 하는 사람들, 또 이 방송, 아, 뒤에서, 아, 이 락티비의, 어, 그런, 네, 이 위상을 격추시키는, 네, 그런, 어, 그런 사람들도 있었고, 이 모든 게, 어, 어울리지 않는, 네, 그런 옷을 입었기 때문에, 아, 그런 야유를 듣는 것이고 비난을 듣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결국, 어, 이 애국을 위한, 저는 이게 박근혜 대통령의 이 석방을 위해서 이 길에 나섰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태블릿 피씨로 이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킨 이 나라의 정치인들 때문에 이 길에 나섰기 때문에 그런 활동을 제가, 어, 제가 더 가, 이, 저 힘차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 정치 정당 안에 있으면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아, 예,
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뭐 시청자들의 어떤 그 시청률이나 그런 것은 많이 떨어지고 또 이 어떤, 어, 뭐 이 말하자면 이 구독, 구독률 뭐 이런 것이 점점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도 지금 오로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그리고 태블릿 피씨의 진실, 아, 진실 규명에 함께 동참하고 있, 있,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이제 가수다 보니까 이 문화적인 컨텐츠를 항상, 에, 겨, 어, 같이 하고 있는 이 만민공동의 집회와 함께하고 있다는 거, 저는 지금 자랑스럽습니다.
네, 예, 예, 네,
어, 돌아오시라 그래도 제가 정치정당으로 다시 갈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어, 제가, 제가 필요하면 우리 경국님께서 이렇게 이, 이 방송을 지켜보듯이 락티비를 지켜봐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안타깝습니다. 예,
또 지켜봐 주시고, 네, 응원할 게 있으면 응원도 함께 하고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님 지금, 어, 지금 최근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이, 이 검찰의 이 수사자료, 재판 자료가 아니고요.
예,
어, 이 탄핵 문제가 일어났던 초창기 때 그 수사를 어떻게 진행했느냐 하는 것을 수사 기록을 열람 복사 신청을 법원에다가 했다 하는 소식이 지금 터졌습니다.
예, 예. 예, 수사 기록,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자, 이것은 진실규명이, 진실규명의 활동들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어느 정도 인지를 하셨기 때문에 그동안, 네, 그동안, 어, 보고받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지금 확인이 됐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지금 움직이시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정치정당에 가입돼 가지고 오로지 뭐 오로지 한 정당을 위한 그런 이 방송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가 더 자랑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네.
예, 맞습니다. 그, 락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참, 어, 물론 뭐, 사- 어, 사적인 것은 벗어나더라도, 뭐, 박근혜 대통령을 위하, 위하시고 또 뭐, 어, 우리 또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렇게, 어, 애국하시는 모습은 그게 다들 아시는데, 그런데 그, 어, 여태까지 이렇게 고생도 하셨고, 또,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뭐, 당가라든가 기타 등등을 하신 거는, 그 많은 분들이 그런 거는 좀 이렇게, 좀 이래, 어, 칭찬을 아끼지 말아야 되는데, 그, 조금 이렇게, 아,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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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칭찬, 칭찬보다는 매, 매도를 더 많이 하죠, 매도를.
아, 예, 예, 예.
네.
조금 이렇게 밖으로 나가셨다고 해서 너무 매도하는 것은 우리 애국에는 큰 그런 뭐 도움이 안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보거든요.
음. 이게 애국의 길로 가다 보면 다 같이 박근혜 대통령을 위한 그런 길로 가다 보면 제가 자연스럽게 말입니다.
어, 예,
그쪽을 취재할 수 있는 그런 길도 열릴 테고, 어, 그러다가 힘을 합치는, 합쳐야 하는 그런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예, 네.
저, 네.
어, 저는 그, 그 기대합니다.
네.
예, 정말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정치 정당을 떠났다고 해가지고 말입니다. 지금도 제 페북에 보십시오.
네,
그, 끝까지 그냥 막 안 좋은 말들을 예, 예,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네, 안타깝습니다.
어, 제가 이제 뭐 경남님께, 아니, 경국님께 드리는 말씀은, 아, 이 락티비가 그렇다고 애국의 길을 떠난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뭐, 그렇다고 좌파로 간 것도 아니고 촛불로 간 것도 아니고, 뭐 지금 현재 똑같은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락티비의 주장이나 락티비의 방송 내용을 듣고 싶을 때 언제든지 락티비를 찾아오시는 분들에게는 전혀 저희가 뭐, 어, 나가시라고 하든가 뭐 보지 말라고 하든가 그런 얘기는 안 합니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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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지 그, 이 떠난 락티비가 뭐 얼마나 이, 어, 그 당에 대해서 헌신을 했으면 헌신을 했죠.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제가 뭐 특별당비도 어마어마하게 내보기도 했는데 천만 원 넘게 내보기도 했는데, 어, 그런 데 대한 뭐 감사의 박수는 한 번도 못 받아봤어요.
네. 어, 예, 예.
당가를 만들어줬다는 그런 뭐 이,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어, 뭐 이, 진짜 그런 그 대우를 못 받아봤지만, 그렇다고 제가 그, 뭐 그 당에 결정적인 뭐 그런 잘못을 하고 나왔습니까? 아니면 비난을 했습니까? 비판을 했습니까?
어, 그래서 이 어떤 정치정당의 어떤 구호나 그런 것들이 힘을 발휘하지 못했다는 비판은 했지만 비난을 하거나 뭐, 어, 그런 것은 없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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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좀 그, 그리고 우리, 어, 지금 뭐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이제 수사 기록도 이제 챙겨 보시고 하시고, 또 우리 저기, 그, 지금 저 뭐냐, 어, 태블릿 피씨 지금 이제 진실규명하고 계시는, 이런, 제가 이런 것들도 유튜브에 좋은 것이 나와도 사실상 이렇게 공유를 이렇게 제가 아끼고 있는, 참 못하는 이유가, 변희재가 싫은데, 변희재가 하는 일은 맞는데, 변희재가 싫은데 그거를 옮기면 변희재 편이다, 이게 뭐 분탕이다라고 얘기를 하니, 지금 진실규명을 여기까지 이렇게 해오신 분이 변희, 그 변희재 대표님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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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태블릿 피씨 같은 경우에.
아니, 감옥에까지 갔다 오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진실규명 제이티비씨 명예훼손 소송 때문에 감옥에까지 갔다 오신 분인데 지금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그 정당에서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진실규명하다가 감옥에 가신 분 계십니까?
그거를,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음, 네. 그죠, 없죠.
없죠.
그런데 또 그분을 이렇게 응원을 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를 좀 이렇게 뭐 비하한다든가, 어, 그, 그거는 아, 뭐, 잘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버리면 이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인데, 이게 정말 안타깝거든요.
없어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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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 말입니다.
참, 예, 예,
현재 윤석열 검찰총장도 태블릿 피씨 조작에 관한 이, 이 서신을, 변희재 대표의 서신을 서울중앙지검에 민원을 접수해서 검찰총장이 직접 민원을 접수해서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아, 알아보고 답변을 해줘라 하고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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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지사, 아, 수사 지시를 해놓은, 해놓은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검찰총장이 움직이게 하고 박근혜 대통령님이 움직이게 한 그런, 그런 이 투쟁을 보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정말 물론 뭐 타당이든 뭐 다른 쪽에서 어떻게 이게 하시든 간에 지금은 어, 저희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저희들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이제 석방을 위한 것이고, 그리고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무슨 어, 수호를 지키고자 하는 그런, 어, 그런 애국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어, 그분이 이쪽으로 가서 일을 하신다고 해서 뭐 비판을 한다든가, 뭐 아니면 이렇게 하면은 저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네.
이런 말을, 제가 하는 말을 이렇게 던지게 되면, 아니면 댓글을 달게 되면은 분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저는 정말 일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을 보지 말고, 아, 그 사람을 본다는 건 그 사람의 스타일을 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네.
자, 그러니까 이게 사람을 보지 말고, 아, 진실을 봐야죠, 진실을.
예. 네.
사, 왜 사람을 판단, 사람을 판단하면서 왜 그, 그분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전체를 갖다가, 예, 그, 매도를 하느냐.
아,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예. 음.
진실을 봐야죠. 진실적인 투쟁을 하고 있고 지금 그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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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그거는 진짜 정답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어, 그쪽에 뭐 정치정당에 뭐 우공당이 됐든 친박신당이 됐든 아니면 다른 뭐 당이 됐든 뭐 그냥, 어, 전혀, 전혀 이 중, 중립에, 중도에 있던 분이든 간에 박근혜 대통령임을 생각한다.
우리, 네, 네,
뭐 미통당 회원, 아, 미통당 당원이라도 박근혜 대통령임을 생각한다 이러면, 아, 태블릿 조작 진실이 밝혀졌다 하면 말입니다. 거기에 같이 동참을 하고 힘을 실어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맞습니다.
찬사를 보내야죠. 이렇게 해서 검찰총장도 움직이고 박근혜 대통령도 그 수사 기록을 챙겨 보신다 하는 것은 엄청난 시그널이거든요.
예, 예. 어, 예, 예.
네. 그런 일이 터지고 난 다음에 여권에서 빨리 서, 아, 저, 아, 이제 석방시킬 때가 됐다는 말까지 여권에서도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거는, 예, 예, 예. 문희상 의원도 뭐, 얘기, 저, 저기, 의장도 얘기했다시피, 사면 또 얘기가 거론이 되는 거 보면, 뭔가 보는, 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데, 주위에서, 밖에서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좋은 일을 하면서도, 어, 어떻게 안 좋은 평판을 받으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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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 그러니까.
우리 제, 우리 타당이지만, 민경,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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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경욱 의원님 같은 경우에도 이게 좋은 일을 하시지 않습니까?
네. 어, 네.
진실투쟁을 위해서.
뭐 그 부정선거 쪽에서는 아주 뭐 지금 대통령 뭐 차기 대통령이 뭐니 하면서 이렇게 에, 추앙하는 것까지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예, 예. 예, 예.
음.
여튼 그런 일을 하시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어, 그럼 가만히 계시면은 괜찮은데, 거기에 대해서 뭐 찬물을 끼얹는 어, 얘기라든가 이렇게 하, 하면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를 내, 어, 우리, 어, 내 당이 아니고, 그 건너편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우리, 우리 공화당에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내가, 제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네. 음, 네.
그분들이 하시는, 그러면은 그냥 하시게끔 그냥 가만히 있던지, 찬물을 끼얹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을 봐야죠. 네.
저는.
아무리 당을 떠났다고 해도 제가 무슨 좌파 방송을 한다든가 뭐 그러면은 욕해도 싸죠, 제가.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오로지 저는 박근혜 대통령, 아, 이 무죄, 탄핵 무효, 어, 무죄 석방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달려가고 있고, 저는 삼 년 전에 이 방송을 시작할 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네. 네.
똑같은데 당을 떠났다고 해가지고 말입니다. 저 최락 보고 삼류 가수니 이제는 사류 가수를 하던데요.
어, 저 그 사류 가수 뭐 사류 작곡가가 만든 단가를 아직도 힘차게 부르시고 계시던데 뭐 아이고 씩씩하게 잘 불러줘서 뭐 저 저는 감사드리죠.
가슴 아프네.
감사드리는데 이 뭐 노랑머리 뭐 뭐 노랑머리 채락이 만든 이 삼류 가수 사류 가수 사류 작곡가가 만든 단가, 아니 저 같으면 제가 나갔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욕을 하고 그렇게까지 이게 그 비난을 하고 중상모략을 하는 그 정도라면, 아 이거 단가도 좀 바, 바꿔. 제가 저 어느 내 페이스북에 제가 한번 댓글에다가 한번 썼는데, 아 왜 저를 이렇게 욕하냐, 제가 뭐 그 우공당 뭐 뭐라 했느냐, 어, 이 어, 사일오 선거에 대해서 이, 이 말하자면 사일오 선거 분석적인 어떤 그런 얘기는 했지만, 어, 이 그 당 자체를 내가 폄하한 적이 없는데 왜 저한테 이렇게까지 하면서 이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그럼 차라리 당가 부르지 않으면 되잖냐, 이런 글도 올렸는데 뭐 최근까지 확인해봤더니 당가는 힘차게 부르고 계시대요.
네. 어, 예, 워낙 뭐 좋은, 어, 저, 저기, 뭐, 곡이니까, 곡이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쉽게 또 버릴 수는 없는 것이고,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저는 그것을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승인을 했고, 어, 무슨 우리 공화당 그, 이, 만- 이 이름으로 만들어지는 상황에서, 어, 급하게, 이 급하게 우리 공화당이라는 것, 옛날 대한애국당에서 우리 공화당으로 빨리 만들어 달라. 그때 당시 사무총장님이 직접 저한테 전화를 주셨는데, 빨리 만들어 달라 이래가지고 삼 일 만에 그거 만드느라고 정말 그 강원도 대관령까지 어, 이 회, 이 회를 반복하면서 또 저 광화문 광장 방송하고 본방하고 또 밤에 대관령까지 가서 녹음하고 두, 두 번이나 갔, 갔, 갔다가 오면서 그 제작 완료를 했어요.
어,
그러니까 뭐 이 가수들이 총 일곱 명이 동원된 그런 이 녹음을 비용이 많이 들어갔죠, 제 개인적으로는. 근데 그거 납품하고 났더니까 전혀 뭐 비용 지출에 대해서는 뭐 이런 방법 얘기가 없어가지고 하, 일 원짜리 한 푼도 안 받고 그냥 넘겨준 거예요. 거기다 댄스 버전까지 만들어줬죠.
예,
예. 그것을 뭐 지금 뭐 심지어는 다른 가수가 거기에 녹음해가지고 막 부르고 계시던데 그거 큰일 납니다. 그러다가 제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른 가수가 녹음해서 이렇게 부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의 제기를 할 수가 있어요. 저작권협회. 자, 그런데 이제 당원들이 부르는 건 전혀 관계없어요. 당원들이 부르는 거는 어차피 어차피 제가 이 그 대한애국당에 뭐 당가로 사용하는 것을 허가를 했기 때문에 뭐 돈이 얼마, 그 당시에 돈이 얼마 받았든지 간에 뭐 미쳤든 어쨌든지 간에 제가 당가를 사용하도록 허, 허가를 했기 때문에 당원들이 노래를 부르는 건, 그 당가로 부르는 건 제가 전혀 관계가 없는데 다른 가수가 리메이크 한다든가 이런 것은 문제가 됩니다.
음, 어, 예,
예, 그리고 선거에 사용한다든가 하는 그런 것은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 당 쪽에서 연락이 오면, 아, 이건 법적으로 내가, 내가 뭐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미 이, 이 곡은 저작권 협회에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그것을 뭐 선거 로고송에 사용한다든가 하는, 또 다른 가수가 리메이크한다 해서 음반에 실는다든가 음원에 실는다든가 하는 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 이외에는 제가 우공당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뭐 다른 얘기를 한 게 없어요. 그런데도 저한테 인신공격을 하고 있죠, 지금까지도. 있지도 않은 얘기로. 네.
예, 그러니까 저, 저 지금 지금 우리 시국이 안 그렇습니까? 지금 실정이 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지금 우리 이 적폐 아닌 적폐가 윤미향부터 시작해서 조국부터 정경심, 정경심 기타 이런 적폐를 놔두고 우리끼리 이렇게 이렇게 싸워야 되겠냐 말씀입니다.
네네. 네. 음, 답답하시죠?
문재인 문재인 끌어내리기도 바쁜데 제가 제가 참 우리 우리 락 어, 대표님 여기 여기에 들어와서 제가 <laughs> 하소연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여기를 자주 좀 빌렸고 락 대표님도 락 대표님도 정말 고생하신 거는 우리 공화당 당원 애국당 옛날 우리 애국당 당원, 당원, 당원 동지 여러분들도 알아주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답답하시죠, 지금. 음, 네.
이거는 인정을 하고 또 이렇게 넘어가 주셔야 그래도 어, 어, 좀 말, 말씀을 좀 이렇게 많이 아끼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큰 내막도 모르고 댓글 하나에 그 사람 했던 것을 따라서 해버리면
음. 네. 네.
락도 죽이고 대한민국도 죽이고 우리 공화당도 죽이고 다 전체를 다 죽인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지금 오늘 제 페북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오늘, 오늘, 오늘도, 아, 아니, 저 페북을 링크 걸면은 이거 저 그 페북 닉네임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도 그 당에 계시는 분들이 제 페북에 와가지고, 아, 무슨 뭐, 뭐, 홍구라에 갔니, 어쩌니, 저, 아직도 그 얘기를 합니다.
네.
저는 호-, 저 친박신당도 벌써 선거 전에 이미 지지 철회를 하고 제가 따로 심, 저, 예, 지금, 아, 이 투쟁을 하고 있는데, 뭐, 아직도 뭐, 그, 그런 얘기를 주장하는 분들이 아직도 계시고, 아직도 저희 이 페북에 와서 매, 매번 와가지고, 어, 욕하는 분들 계십니다.
네. 어,
그분들 뭐 지금은 뭐 거의 뭐 이 차단 내지는 삭제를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네, 그런, 그런 주장을 하면 몇 번 경고했다가 차단하거나 삭제하거나 하는데, 지금 아직도 그런 분들이 계셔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결론을 지어야 되는데, 우리 경국님께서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에 전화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드리고, 네, 물론 우리, 네, 경국님 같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 당에도 아직 많이 계시다.
네, 네, 아닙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자리를 빌려주셔서.
아, 많이 계시다.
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많이 계시는 거 알고 있지만, 네,
그분들이 많으신데, 많으신데, 지금 말씀을 아끼고 계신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거 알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정치정당으로 다시 돌아가면 옛날 일이 반복이 된다 하는 거.
네. 네. 네.
네, 그건 더더욱이 제가 다시 어, 그런 일이 반복된다는 거 제가 생각하기도 싫고 어, 정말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네, 어, 이 락티비가 필요하면 락티비를 보러 오시면 됩니다.
네.
보러 오시고 네, 응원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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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예, 예. 긴 시간에 이렇게 좀 이렇게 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